괜찮아, 괜찮아. 와, 단백질 위주로 드시면. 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음, 괜찮아, 괜찮아. 너무 잘했어요. 우와! 너무 잘했어요. 보기엔 되게 편한 스윙이에요.
예, 편하게.
보시면요. 다 봐보세요. 영상 보세요. 되게 편해 보여요. 편해 보입니다. 느낌은 되게 미리.
예.
우와! 보세요. 너무 잘했어요.
이거는 그 트랜지션이라 그래야 되나? 전환이 제 생각에는 아예 없이 치는 건데 있는 건.
아예 없죠. 이거 펴줘. 백스윙 할 때. 봐보세요. 날아가는 거. 우와, 가운데 보세요. 오, 볼 스피드. 한 폭, 오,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. 각도. 보세요. 우와, 방향성 보세요, 이거. 오, 보세요, 이거. 어, 거리. 칠십이 나왔다. 오, 아니, 무빙 이상 왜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.
예.
아니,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, 이거.
예.
백스윙 top도, 오. 내리세요. 예. 와, 이거 볼게요, 한번요.
아니, 방향성이 어떻게 점점 더 좋아지지?
어, 그래, 캐리. 오, 칠십일 점 오.
<laughs>
아니, 보세요.
그러니까요.
이거, 이거 예쁘고.
예.
와, 백스윙 top 오늘 제일.
예. 아, 좀.
아니, 이거 갈수록 더 예뻐지네. 그죠, top.
와,
아니, top이 되게 예뻐졌어요.
정말 가장 조금 더 들어서 제가 평생 소원이, 예,
어? 보세요. 진짜 예뻐졌잖아요. 아까 이, 진짜.
이걸 막 느리게도 해보고 막. 제가 뭐 구력은 이십 년 되고 유튜브 보고 아 되게 편안하게 치신다 그런 거를 좀 배우고 싶어서 왔는데 정말 그냥 뭐 핵심만 이렇게 찝어주신 거 그냥 시키는 대로 했더니 거리 방향성 진짜 다 좋아지는 거를 경험해가지고 너무 신기하고, 그러니까 뭐 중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자세도 그 백스윙 top 자세가 서, 채가 서 있어서 항상 그게 십 년 넘게 지금 고치려고 뭐 이러, 이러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는데 그냥 시키시는 거대로 하니까 그것도 지금 한 오 분 만에 그냥 한 십몇 년 동안 안 고쳐지는 게 한 번에 고쳐지고 너무 만족합니다 지금.
네. 네.
예.
잠깐, 예.
이거는 무조건 와서 한번 직접 체험을 무조건 해보시면 백 퍼센트 만족할 거라고 자신합니다.
오케이. 와. 좋은데요? 아, 스윙 패스도 예쁘고.
지금 계속 안쪽을 많이 봐가지고.
방향성, 거리. 아, 보세요. 또 캐리. 오, 칠십일 점 일 나왔어. 중요한 건 이거 어디고, 이거 보세요. 방향성.
예.
보세요. 괜찮아요. 하도 이제 여기서 스타트 해봐. 너무 잘했어요. 방향성은 어때요? 그리고 또 거리도, 거리도 거리지만은, 아, 진짜 방향성은 더 최고예요, 진짜.
예. 예.
아니, 방향성이 더, 더 좋아요, 사실은요.
예.
이거는. 와, 너무 좋아. 우와, 방향성. <laughs> 아, 이거 지금, 인트인. 그러니까 그 훈련을 해봐야 돼요. 그냥, 그러면요, 본능적으로, 본능적으로.
아.
대박. 방향성 어때요? 아니, 거리 보세요, 거리. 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볼 스피드도 제가 그냥 진짜 막 뭐 뒤져도 보고 막 많이도 해보고 스피드가 뭐 그러니까 이거 나가는 거 상관없이 볼 스피드만 좀 올려보자 하고 했는데,
아, 중요한 거는 방향성이 더 좋아졌어요. 해봐. 레디. 잘 안 맞으면 칠십이고, 잘 맞으면 막 칠십일 넘어.
아니 거기다 방향성이 <laughs> 플러스 다 종합적으로 와.
그러니까 방향성까지. 그리고 보기에도 스윙 자체가 백스윙 top도 아니 되게 안정한데, 왜냐면 지금.
예.